아주 맛있는 커피 머신.
지하철 표시.
들어. 이 받은 카드도 있네.
English.
나바켄트가 없는 것 같은데? 처음에
영어로 해서,
reload 같은 거는 하나 충전하는 거고, 카드 purchase하고 카드 한 장, 그다음에 여기서 뭐 버스 메트로 daily 티켓 선택하고 한 개, 토탈 카드로 신용카드 하려면 이걸로 하고 purchase
토탈, 보증금까지 해서 카드로 대고,
근데 시간이 좀 걸려. 카드 하는 거.
빨리빨리 넘어가진 않아, 그치?
요거 나오고 나면은
아직 안 나왔어.
아까 소리 한번 났는데,
이게 뭐 찍는 소린 것 같아.
날짜 찍나? 날짜 찍혀 있어?
아니?
찍혀 있네.
이것도 게시한 날부터잖아.
여기 밑에 찍혀 있네.
그래?
여기 먼저 나오고, 잠깐만.
나왔어. 영수증하고, 이제 나온다.
영수증 발급.
서 내렸는데, 바로 여기서 환승.
와. 우리 남코스 트램 타고 올라가는데 위치도 잘 잡았어, 그치? 와우. 올라가기 직전에 우리 앞을 가렸어, 아저씨.
땡 잡았다 생각했는데.
엄청 경사졌어.
시원합니다. 잘 수 있라고.
이렇게 편하게 트램을 타고 알칸테라 전망대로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유흥지 같은데. <laughs>
어? 성 조르지오 성이 더 가깝게 보이는데?
그러게.
이따 밤에도 알겠다.
응. 우리 밤에 한 번 더 오자, 어? 밤에 한 번 더 와서 야경 보자, 여기서.
저기 우리 호텔 방향.
응. 여기 공원이네. 예쁜데?
예쁘네.
응. 오. 전세 냈어. 그냥 걸어와. 바로 출발.
바람은 많이 부네. 자, 우리 지금 이제 28번 트램 타러 갑니다. 오늘 비 예보가 있었는데 날씨 하늘은 되게 맑고 바람이 좀 많이 부네. 정말 길눈 밝은 우리 남편 덕분에 여행 너무 잘 다니고 있어. Thank you 남편. 28번 트램 역대급 줄이야, 역대급 줄. 그냥 여보 줄이 한 100m 되는 것 같은데? 28번 트램, 28번 트램은 포기하고 줄이 줄질 않아.
야, 날씨가 더워졌어.
응, 옷 너무 두껍게 입고 가져왔어. 내 사랑 에스컬레이터. 아, 갑자기 그냥 바람이 장난 아니네. 저거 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여보야? 옮기길 진짜 잘했네. 여기 사람이 없어. 우리 25번 트램을 타야 돼요. 아, 18번 트램이 가고 우리가 탈 25번 트램은 저기 있네요. 이 트램 때문에 여기 전선이 여보야 하늘에 이렇게 거미줄처럼 돼 있나 봐. 그치? 여보, 트램이 내가 생각했던 트램은 아니네.
응,
여기 트램은.
음,
옛날 진짜 옛날 골동품 트램?
음. 홍콩의 그런 트램도 아니고.
빨리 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붐비네. 저 버스가 빠져야지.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영주점이라서
아니, 저 버스가 빠져야지 저기서 돌리는데 돌릴 데가 없어. 저 버스. 트램 레일이 절로 갔다가 와야 되거든. 이 투어 버스가 가야지 이제 우리 트램이 오는 거야. 아직 안 오는디?
하고
자, 우리 탈 트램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다려야 돼.
네?
안 태워주시네.
이거 맨 끝인 것 같아.
드디어 25번 트램 씁니다.
하고 마지막인 깜포 오리큐. 아오리큐? 오리큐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28번 트램을 갈아탈 거예요.
네.
Trouxeste chapéu de chuva. Vai chover daqui a bocado.
출발.
잘 탔다 25번. 찍어 올려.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
걸리나?
걸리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패스. 앉아서 보니까 좋다, 그치? 여기도 경사가 상당한데 지금, 그치?
내가 보면은 그런 길이 있었다고 하면은 이미 다 찾아가지고 올려놨을 것 같아.
응. 오늘은 트램 투어요.
아, 오늘은 이제 최소한으로 걷고.
응. 와, 이 언덕 꼭대기까지 트램을 다 깔아놔가지고. 당신이 가보고 싶었던데 트램으로 왔네.
무료래. 내가 보고 탈래?
아니, 아니.
끝인가 봐.
응.
28번 어디서 타는 거야?
하차는 뒷문으로. 여기가 비카푸니쿨라 제일 유명한데?
이게 28번 트램을 원래 타야 되는데
태주강을 파란 하늘 밑에서 봤어야 되는데 푸니쿨라가 멈췄어. 차하고 꼬였어.
잘 타고 호텔 들어가겠다.
드디어 28번 트램을 탔어. 역대급 폭풍이어서. <laughs> 이제 더 나중에는 이 트램을 못 탈 수도 있어, 포르투갈에서.
몇 개 됐네. 바닥 온다.
그렇지?
날 노후돼가지고 거기 써있는 게 컬러가 노후돼가지고 버스
응. 응. 버스로 높은 데는 그렇게 가나 봐, 그렇지?
젖었어. 패딩이 물 패딩이 됐어. 하기스 기저귀 젖는 거. <laughs> 리스본 대성당. <laughs> 보이지도 않아. 비가 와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어쨌든 좋네. <laughs> 포르타스 두솔 전망대? 저쪽에 앉았어야 되는데, 그치? 역대급 폭풍이 지나갔어요, 뭐야.
급하게 와가지고 비 와가지고 그냥 아무렇게 먹네요.
맛있다.
맛있어? 응, 오케이.
남편이 좋아하는 탄탄면.
그러나 단무지가 없다는 사실. 어우, 탄탄면이 맛있네요. 그리 깔끔해 보이지 않는 외관이지만 한 번쯤 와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바탕 폭풍 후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어. 베트남 쌀국수 먹고 나왔는데 이제 다닐만 하네. 마지막 날 잘 즐겨봐야지. 여행은 날씨야, 날씨.
야.
<laughs> 두솔 전망대.
프로타스
포르타스 두솔 전망대. 28번 트램이 관광지가 좀 깨알 같은 데가 많은 거 봐봐. 포르타스 두솔은 아까 지나쳤고 여기는 산타루치아 전망대.
전망대. 그 사이에 계단이네.
아, 여기 진짜 위험한 동네네. 너무 무섭다.
그런 비우고 물이.
이 하늘 보려고 왔는데 트램 빨리 타고 내려갔으면 좋겠다. 춥다.
제2의 날씨가 맑아지고 좋았다 흐렸다 소나기 왔다가 폭삭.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이제 마지막 날이야, 여보야. 너무 추워서 힘들었지만 재미는 있었네. 자, 28번 트램 들어옵니다.
바로 옆에 산타루치아 전망대 있고 여기는 포르타 독솔 전망대.
집에 가서 영상 봤을 때 무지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 화면에는 안 보여. 와, 여기가 제일 번화가다.
바다.
응. 그래, 찍은 거 되게 예뻐. 리스본 마지막 날, 포르투갈 마지막 날, 호시우 광장입니다.
호마.
역대급 층간소음이 심했던 호텔. 3박 4를 머물고 간다. 그치? 지금까지와는 다른 유럽, 그치? 재밌었는데 또 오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여보. <laughs> 당신은?
다른 데 가야지 또.
아니, 터키, 프랑스, 뭐 스위스 갔을 때는 다음에 왔을 때 다음에 오면은 뭐 이런 말이 나왔는데 여기는 그런 말이 안 나와.
음. 다니세요.
저기 이제 사이오 다리 보이는데,
여기는 해가 드는데 저쪽은 또 먹구름이고.
응. 야, 사이오 하니까 사이오궁이 생각난다, 여보야.
샤이요.
4월 25일 다리에 들어왔습니다. 포르투갈의 금문교. 색깔은 좀 비슷하네, 그치? 모양도 비슷하네.
현수교고.
근데 내가 안 가봐가지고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사진상 영상 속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걸 걸어서 건너는 사람도 있나?
걷는 데가 없는데?
저 보행로 아니지?
이거는 그냥 안전 펜스 같아.
응. 응. 자, 조심해서 건너가 주세요. 이거 건너뛰려고 했는데 그래도 보고 가네, 그치?
희한하게 여기 쇠로 된 데가 있어. 예상이 그래도 잘 보이네.
가까이서 보니까. 네. 이스탄불에서 게이트는 안 바뀌었어. <laughs> 자, 일상 크게 보이는데.
큰 비행기는 안 바뀔걸?
오는 날부터 가는 날까지 폭우야, 폭우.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그 다음에 레프로 우회전하세요.
정말 힘든 동네, 포르투갈. 소리예요. 번개까지 쳤어. <laughs> 진짜.
죽겠구만.
저기 보이네. 여기 걸어가자고 했으면 난 집에 가자고 그랬을 거야. <laughs>
야, 가지도 않았다 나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내리질 못하네. 여봉, 일상 보러 왔는데 이거 날씨 뭐야?
응.
<laughs> 내리질 못하네, 비가 많이 와서. 아유. 빨리 펴봐. <laughs> 뭐가 뽀개진 소리야.
안 펴져, 안 펴져.
<laughs>
어!
이놈의 날씨 끝까지 그냥 <laughs> 도움을 안 주네.
화장실 좋네.
어?
화장실 좋네.
아이 참 나원 참.
안 나쁘지 않네.
리스본 날씨가 원래 이렇대. 그래서 사람들이 우울한 사람들도 많고 히스테리한 사람들도 많대. 리스본 올 때는, 포르투갈 올 때는 우비 필수. 내가 가져온다니까 그냥. 남편이 극구
아, 오길 잘했네.
반대를 해가지고. 아니, 멋있네.
어이, 전망 좋네. 날씨 좋을 때 왔어야 되는데.
날씨 좋을 때가 없었어.
날씨가, 아니, 날씨가 더 좋아지길 기다리다 망했어.
어떻게 뒤집어졌어. 멋있다.
나도 하나 듣고 싶은데, 이거.
춥지만 멋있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마지막, 이톨 마지막이겠지, 이톨도 여보야?
그치?
사이오다리 건너서, 이게 사이오다리 건너는 거죠, 여보야?
다시.
건너서 이제 공항으로 출발.
원래 우리 머큐 호텔 살 때 여기 가려고 했는데,
그날 왔어야 되네. 비가 좀 잦아진 것 같네, 그치?
이쪽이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
응. 리스본 공항 도착.
렌트카 이제 반납하러. 집들이 다 렌터카 아닐까?
벨랑 벨랑 어디냐?
옆에 조심.
그러니까.
우리 그때 저쪽이었잖아. 이게 벨랑 아니야? 어. 오른쪽인 것 같은데? 이쪽이 아니고.
이거 기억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요.
아유, 금방이네.
어?
금방이네.
어. 여기 우리 렌트했던데. 터치스크린이라서 되게 Thank you.
아,
<laughs>
Very fast. Thank you.
엄청 친절하고 빨랐던 분.
아까 좋아진 것 같은데?
카운터가 안 좋아, 냄새가. 매연이 정말 아직도 심해. 가긴 가는 것이요.